우리 안에서는 계속해서 변화의 시도를 하고 노력을 하고. 선생님 혹시 인터뷰 좀 가능하겠습니까?
몰라요.
왜 관심 없는지 물어봐도 돼요? 어, 정치에 대한 생각과 각오도 다를 것 같습니다.
그다음에 그런 말도
왜 혹시 그렇게 생각하는지 물어봐도 괜찮을까요?
It's coming, you can't stop it now. We run it, gonna mow you down. There's a new day rising.
네, 여러분 앞산 케이블카 타보셨어요? 오늘 저는 처음 이렇게 타봤는데요. 올라가면서 보니까 참 등산하기 좋은 계절이다 싶어요. 이렇게 산에 오르면 가슴이 뻥 뚫리는 것처럼 시원해지잖아요. 그런데 사실 오늘 박정의 이슈로드에서 다룰 주제는요, 가슴이 참 답답해지는 이야기입니다. 기대된다, 분위기 좋다, 이런 이야기를 들어본 게 도대체 언제적인가 싶은 대구의 집값 이야기. 살얼음판을 걷고 있는 듯한 지역 부동산 상황, 각계 전문가 분들 모시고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당신의 집값은 안녕하십니까? 네, 대구가 훤히 내려다 보이는 이곳에 요즘 가장 바쁠 것 같은 세 분 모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위기의 부동산 시장이라는 이야기, 사실 어제 오늘 이야기가 아닌데 뭐 뉴스에서든 또 실제로 집을 사고 또 팔려는 사람들 모두 다 공감하고 있을 것 같아요. 요즘 이 시장 경기 좀 어떻게 보고 계시는지 세 분 이야기 다 궁금하거든요. 먼저 소장님 말씀 듣겠습니다.
지금 이제 부동산 시장에서 가장 어려운 부분들은 공급량은 계속 늘고 있는데 수요 부분이 상당히 침체되어 있다는 부분입니다. 어, 지난 정부 오 년간 부동산 시장 잡기 위해서 그렇게 노력했지만 못 잡았는데, 이제 특히 이번 정부와는 상관없지만 사실 지난해 말부터 어떤 금융시장의 어떤 불안, 그리고 금리 인상 이런 것들이 수요를 급감시키면서 또 시장의 어떤 수급 불균형 때문에 시장이 상당히 어려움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이 대구만의 문제가 바로 공급량 과다, 이제 이런 부분 때문에 다른 지자체에 비해서는 가격 하락폭이 좀 먼저 일어나고 있다. 그리고 어, 서울 포함한 광역시들 다 포함하니까 음, 정점이 이천이십일 년도 구월 달에 정점을 찍고 대구가 먼저 하락하는 패턴을 지금 보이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짧게는 사 년간 보면은 십일만 이천 호가 공급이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급이 많이 되었다라고 또 볼 수가 있는데, 그 전 삼 년을 살펴보면, 그러니까 이천십오 년을 살펴보면 이천십오 년에 만 오천 호가 공급이 되었어요. 그리고 이천십육 년에는 만 삼천 호가 공급됐고, 이천십칠 년 같은 경우에는 칠천팔백 호로, 그러니까 그 전 삼 년 같은 경우에는 공급이 작았죠. 그리고 그 이후 사 년 같은 경우에는 공급이 또 많았습니다. 지난 정부에서 여러 가지 세제 정책이라든지 금융 정책을 통해 가지고 약간 그 부분에 있어서, 그러니까 우리 시하고 박자가 안 맞는 그런 좀 정책들이 좀 있었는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 지금 조금 더 어려운 그런 상황이 아닌가라는 그런 판단이 듭니다.
기존에 있었던 위기발 부동산 침체와는 또 조금 양상이나 양상이랄까 국면이 다른 상황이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뭐, 네, 교수님께 설명 한번 들어볼까요?
이천팔 년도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 사실 그 이전에도 이런 패턴이 계속 이어져 왔는데 어쨌든 이 경기 침체를 벗어나기 위해서 미국이 양적 완화를 시작했고, 그러다 보니까 결국은 금리를 인하해야 됐고, 금리를 인하, 인하하면 돈은 자연적으로 주식시장, 부동산 시장으로 들어올 수밖에 없었고, 이 과정이 지금 대구의 어, 주택 가격을 밀어올린 하나의 요인이었고, 거기에 편승해서 민간 건설업자들은 주택 공급을 많이 했고, 근데 최근에 와가지고 미국이 양적 완화를 축소하면서 어, 물가를 잡기 위해서 금리를 올리기 시작하니 우리도 거기에 맞춰서 빅스텝을 가다 보니까 금리를 올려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어 하는 상황에 지금 주택 가격은 영향을 받는데, 단 다른 지자체에 비해서 공급량이 너무 많아요. 공급량이 너무 많다 보니 충격 반응이 더 크다.
우리가 이제 큰 틀에서 보면, 우리 세대에서 보면 구십칠 년도 위기, 이천팔 년도 위기, 지금의 위기입니다. 구십칠 년도의 위기에서는 아주 간단했었습니다. 외환위기가 딱 터지면서 당시에 금리가 사실 대출금리가 한 십이 퍼센트 이렇게 가던 것이 십팔 퍼센트, 이십 퍼센트 확 넘어가 버리니까 이 금리에 대한 충격을 못 이기고 나라에 대한 어떤 패닉 상태에 빠지면서 단 한 분기 만에 전국의 집값이 이십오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 이상이 빠져버렸습니다. 우리 역사상 가장 단기간에 빠졌던 시점이 그 시점이었는데요. 그리고 이천팔 년도 같은 경우는 이제 사실은 공급량 때문에 사실은 가격이 빠졌는데 단기간에 빠지지 않으니까 길게 빠졌습니다. 근데 단 이천팔 년도에는 우리가 버틸 수 있었던 건 금리가 당시에 육 퍼센트, 칠 퍼센트 하던 금리가 긴 시간 동안 이 퍼센트대까지 떨어져서 그냥 매년 줄어들어가니까 버틸 수 있었던 거죠.
네. 버텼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게 회복할 수 있는 속도도 빨라졌었고요. 지금은 이 두 가지가 나쁜 것만 갖고 돌았죠. 물량이 많은데 금리까지 올라 버렸습니다.
어, 여담으로 말씀드리면 지금 부동산 소장님들은 사무실에서보다 어, 철학관이나 점집에서 많이 뵐 수 있습니다. 어, 지금 언제 팔아야 되고 언제 사야 되고 아무도 모르기 때문에 지금 신의 힘에 지금 <laughs> 빌리고 있습니다.
그 정도로
그 정도로 힘들어요. 정말.
지금 거래 분위기 자체는 좀 어때요?
예. 거래는, 거래는 지금 뭐 거의 거래 실종입니다. 예, 실종 상태고 전반적으로 한 삼십, 한 삼십 퍼센트 전, 전후로, 삼십 퍼센트 전후로 조금은 이렇게 가격이 좀 빠진 경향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이천이십 년도와 비교해 볼 수 있는데 이천이십 년도는 이십일 년도에 비하니까 반토막이 났어요. 근데 이제 이십이 년도잖아요.
아, 네네.
이십이 년도는 월별 기준으로 보니까 이십 년도에 반의 반토막이 났습니다.
어떻습니까? 예.
그러니까 지금 거래량이 눈에 띄게 감소했죠.
네. 음.
이천이십 년도에 비하면은 지금 주택 매매 거래되는 게 이십사 퍼센트 수준입니다.
우리가 당시에는 이십 퍼센트의 금리고 지금은 뭐 육 퍼센트의 금리가 뭐 그렇게 대단하냐라고 생각하겠지만 그때도 십이 퍼센트 받던 게 이십사 퍼센트 된 게 한 이십 퍼센트 올랐단 말입니다. 지금은 삼 퍼센트가 벌써 육 퍼센트 딱 배가 돼버렸거든요. 근데 이게 딱 일 년도 안 된 시간입니다. 올 초에 비해서. 이러니까 시장의 충격이 아주 지금 크게 나타나고 있고, 실제로는 지금 인플레가 겁나지만 저는 사실은 이 인플레의 끝이 잘못하면 디플레이션이 되지 않을까, 거기에 대해서 사실 더 두려움을 느끼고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어차피 근데 냉정하게 보면 그 과정을 거치면서 우리의 경제는 더 튼튼해진 거예요. 이천팔 년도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가 터지면서 대구에 대구만의 얘기지만 빵 하고 터졌을 때 공급량 과다로 아, 부동산 가격도 할인되는구나 우리 지역민 느꼈어요. 아까 소장님 얘기에서도 우리 대구가 지알디피 가장 낮아요. 대구 사람들은 어쩜 보면 가, 그, 어, 금융소득에 자, 기대기보다는 실물자산인 부동산에 많이 기대어 살아요. 사실은. 그러다 보니까 전국에서 소득 수준이 가장 낮고, 그러다 보니까 기대고 싶은 곳은 실물자산인 부동산이고, 그러니까 이게 너무 기대다 보니까, 어, 공급은 앞서도 얘기했지만 비탄력적인데 수요에 의해서 가격이 움직이다 보니까 진폭이 크게 일어나요. 그래서 우리 대구 분들이 이제는 이 주택을 투자재가 아니라 소비재로 봐야 돼요. 어쨌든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런 위기 속에서 점점점 안정화를 찾아가는 과정이지 이것이 뭐 큰 문제가 있는 것처럼 느끼는 게 저는 오히려 더 바람직하지 않다. 의식전환 이런 식으로 주거관이 바뀌는 쪽으로 의식 주거가, 주거관이 좀 바뀌어가는 것이 조금 바람직하지 않나 이런 생각을 좀 가집니다. 네.
선생님, 뭐 오늘 저희 토픽의 결론을 이렇게 내려주신 것 같은 분위기가 벌써 나왔는데 <laughs> 그래서 설명을 듣다 보니까 결국에는 이렇게 정반합의 흐름처럼 이게 저희가 뭐 하나의 요거 잡자, 요거 잡자 이렇게 들어간 원포인트가 아니라 큰 흐름으로 보되 안정화를 찾아가는 이 시기에 있다, 과도기에 있다 이렇게 이해가 되거든요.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그리고 또 국장님 또 이제 이렇게 부동산, 이 주택 공급 이 정책을 담당하고 계신 이 국장님이시지만 좀 더 넓은 차원의 대구시의 고민이 당연히 있을 것 같거든요. 좀 어떻게 좀 대구시에서 고민하고 계신지 전체적으로 좀 궁금합니다.
어, 아까 소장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이천팔 년 같은 경우에는 그 만약에 미분양 물량이 떠, 어, 생기면 그것을 다 업체에서 다 따, 끌어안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업체가 도산을 함으로 인해 가지고 거기에 있는 직원들 분들하고 같이 고통을 겪었는 그런 시스템이었다면, 지금 같은 경우에는 보증보험이라든지 여러 가지 보증, 피에프 발행으로 인해 가지고 은행에서 그것을 다시 담보를 잡는다든지 그런 것 같은 제도적으로 많이 보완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장 이천팔 년하고 지금하고 이 상황을 견주어 가지고 그만큼 어려움이 겪을 것이라는 그런 큰 걱정을 가진 것은 약간 좀 너무 성급한 것 같고요.
만약에 부동산 같은 경우에도 투자를 통해 가지고 이것을 어떻게 하겠다라는 그런 목적이었던 사람이라면 그것을 감내를 해야죠. 그렇지만 선한 피해를 보는 그런 사람들, 그러니까 지금 집을 구하려고 하는 그런 사람들이라든지 아니면 한 가구가 있었었는데 한 가구를 다른 가구로 이전, 이, 이사를 한다거나 그렇게 하려고 하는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갑자기 금리가 상승한다거나 여러 가지 급변하는 그런 상황에서 힘들어할 거 아니에요. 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을 위한 그런 정책들을 어떻게 하면 좋을까에 대한 그런 고민들을 하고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이 상황에서 가장 피해를 볼 선의의 피해자 얘기가 나왔는데요. 그러니까 집값을 지금 사고 파는 것도 정말 어, 뭐 거의 거래 절벽이니까 굳어 있지만, 근데 사실 이 전세 가격도 지금 뭐, 뭐 역전세 혹은 이런 우려 계속 커지고 있는데 좀 시장 어떻게 보시는지 궁금합니다.
일단 이제 지금 대구 지역 시장에서 가장 큰 부분들이 사실 거래가 안 되고 있는 부분입니다. 우리가 지금 이제 전매 제한이 풀려가 있는 단지들은 좀 낫지만 전매 제한 조치가 있는 단지들은 입주할 때까지 어떻게 하든지 간에 내 집을 안 팔면 이 집도 사실은 못 파는 거예요. 통상적으로 이렇게 신규 물량이 많은 시점에는 신규 아파트의 저가 매물로 상당히 이주가 많아야 돼요. 근데 그 물량이 없어져 버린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 수성구의 아파트들이 지난해 막 육억, 칠억까지 갔던 뭐 전용 팔사 이런 것들이 지금은 사억대, 심지어는 삼억대까지 떨어진 하나의 원인이고, 그러면 이게 계속 이렇게 갈 것이냐? 아니라는 거예요. 올 가을이 이제 이, 이 가을 이사 시즌이 하고 내년도가 넘어가면 이제는 또 구축이 어려워지는 시기가 와요. 왜냐하면 이제는 올랐던 분들이 전세가 너무 높은 가격이 있잖아요. 지금 떨어진 가격이 많은데 그럼 어디로 갈까요? 이왕이면 새 아파트로 가겠죠. 그럼 지금 새 아파트는 또 어떻게 하든지 간에 채워지겠지만 구축을 안 채워지는, 결국은 시장 실패를 사실은 정부가 만들어버린 겁니다. 지방이 아무리 활성화되어 있고 지방이 아무리 힘들 때 중앙정부는 눈도 하나 깜짝거리지 않습니다. 결국은 서울이 힘들거나 서울이 과열되었을 때 지방이 오는데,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디커플링 현상이라고. 수도권이 좋으면 지방은 나빠지기 시작하는데 규제를 해버린, 더 죽여버리는 거죠.
고개를 연신 끄덕이면서 듣고 계셨어요. 사실 이게 앞서서 지금 부동산 조정지역 해제는 다 됐지만 지방의 그 부동산 시장이 전국 그리고 특히 수도권이랑 같이 가지 않는데 그거에 대한 정책적인 권한이 지방에 너무 없다. 이 부분에 대해서 국장님 많이 공감하실 것 같거든요.
백 퍼센트 공감하는 부분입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해서 어, 주택시장이라든지 그런 부분들을 봤을 때 수도권하고 지방하고는 많이 차이가 있습니다. 단편적인 예로 보면은 이천이십일 년도에 우리 시에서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약 이만 칠천 호의 주택이 공급되었어요. 근데 수도, 서울만 보면은 약 육천 호에서 칠천 호 정도밖에 공급이 안 됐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주택 정책을 하려면은 첫 번째 공급이 기본적으로 더 선행이 돼야 됩니다. 근데 공급이 그렇게 안 되어 있는데, 그러니까 당연히 공급이 안 되면은 당연히 주택 가격은 올라가게 되겠죠. 근데 다른 제도로 인해 가지고 세금이라든지 그런 부분으로 인해 가지고 그거를 주택 시장을 잡겠다고 이렇게 하고 그것을 전국적으로 그렇게 동일한 그런 잣대로 그렇게 되어 버리니까 서울도 힘들어지고 거기에서 지방은 더 힘들어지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어, 저희가 중앙정부에 계속 요청하는 부분 중에 한 개가, 그러니까 주택시장에 있어서 우리가 긴급하게 이렇게 뭐 올라갈 경우에는 또 한 발 앞서서 정책을 해줘야 되고, 또 내려갈 때는 또 한 발 앞서서 정책을 해줘야지 그것이 롱텀에서는 자연스럽게 이렇게 갈 수 있는 그런 길을 만들어준다고 생각됩니다. 근데 그것이 한 발만 더 늦, 늦게 그러니까 규제가 되어지고 한 발만 늦게 규제가 풀어지고 이렇게 되어지면은 규제하는 효과 자체가 없어지는 그런 반응들이 일어날 수밖에 없는 게 이 주택시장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중앙정부에도 많이 건의하는 드리는 것 중에 한 개가, 그러니까 투기과열지구라든지 조정대상지역 묶는 것도 우리 대구시 아니면 뭐 지방의 권한으로 주고, 해제하는 것도 어느 정도 지방의 권한을 줘서 가장 그 데이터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것이, 민감하게 알 수 있는 것이 지방정부이기 때문에 지방정부의 권한을 조금 이양해 주면 좋지 않겠나라는 부분에 대해서 많이 건의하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저는 <laughs> 이 두 분, 특히 제 어깨에 계시는 분하고 좀 결이 좀 다른 게, 사실은 부동산 가격이 많이 올랐다. 그럼 오를 때는 아무 얘기 안 해요. 그러면 불로소득을 많이 가져간 사람들은 그냥 아, 잘했습니다 라고 하고, 부동산 가격이 폭락했을 때 떨어지면 아우성을 냅니다. 왜 그러냐? 돌고 도는 얘기 같은데 저는 어떤 측면 얘기하고 싶냐면, 맞아요. 모든 시장은 경제학에서 그렇지만 인위적인 뭐 힘을 작용시키는 게 더 부작용을 일으킵니다. 부동산 시장은 그냥 흘러가도록 놔두면 저절로 정화가 됩니다. 앞서 다 얘기했던 위기가 오면 다시 정화가 되고 안정을 찾아가는 과정을 거치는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단지 이런 와중에 선의의 실수요자들이 피해를 덜 당하는 이 방법에 초점을 좀 맞춰야 된다. 조금 더 정리를 하자면 정부는 아까 국장님께서 말씀하셨다시피 정책의 일관성이 필요합니다. 조세정책, 주택정책, 토지정책이 꼭 어느 정권이냐에 따라 가지고 부양책을 썼다가 억제책을 썼다가 널뛰기 치듯 왔다 갔다 왔다 그래요. 과거에 색다른 정책 하나도 없습니다. 삼십 년 전의 정책을 지금도 억제책, 부양책 틀 안에 넣어가지고 이거 썼다가 이거 썼다가 이거 썼다가 그게 다예요. 강도만 다를 뿐입니다. 무주택자들은 지금이 기회입니다. 지금 수성구 아파트 서른 평에 전세 이억 오천 새 아파트 많아요. 사시고 이 년 뒤에 전세 계약 끝나면 새 아파트 가격 더 떨어져 있을 거예요. 그때 사면 오히려, 오히려 지금은 실수요자들, 생애 최초 주택자들한테 세제 혜택도 많이 주는, 또는 대출 한도도 많이 풀어주는 이게 하나 기회일 수 있다. 그래서 진짜 실수요자들, 이런 분들의 어떤 선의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는 방법이 뭐냐를 한 번 더 고민하고, 그랬을 때 그까지 놓고 국가, 그리고 지역, 그다음에 우리 지역의 전문가들 협의체까지 이렇게 유기적으로 좀 작동한다면 좀 더 생산적인 부동산 시장 얘기를 할 수 있고 또 도움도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가집니다.
싱크탱크 차원의 어떤 연구 단위의 고민도 대구가 주체적으로 할 수 있어야 한다 말씀 주셨는데 좀 대구시에서도 공감하시는지 궁금합니다.
뭐 여러 가지로 공감합니다. 투기과열지구라든지 조정대상지역 그거를 묶는 것도 그렇고 해지하는 것도 그렇고 그런 부분에 있어서 그러니까 어, 투자를 목적으로 하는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저희가 그렇게 하는 것은 아니고요. 어, 부동산으로 인해 가지고 혹 피해를 볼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정책을 마련해 나가는 것이죠. 그 중에서 저희가 하고 있는, 요즘에 하고 있는 그런 정책들을 몇 가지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십구 세에서 삼십구 세에 있는 청년들을 대상으로 해서 우리가 청년 월세를 지원을 해주기도 하고 청년 전세를, 전세의 이자를 지원해주는 그런 정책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세 보증금 보험 제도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전세를 보증금을 했는데 보증금을 요즘에 깡통 전세로 인해 가지고 보증금을 못 받거나 그렇게 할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같은 경우에는 에이치에프나 허그에 그것을 신청할 수가 있는데요. 저희 같은 경우에는 그것을 어, 전액 지원을 해주는 그런 정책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세 같은 경우에는 십구 세에서 삼십구 세에 있는 청년들 같은 경우에는 어, 이억 오천의 전세금에서 그 일억 이천까지, 예, 거기에서 약 오 퍼센트까지 우리가 이자를 지원해주는 그런 정책들을 하고 있어요. 사 년간. 그렇기 때문에 이와 같처럼 우리 시에서 하는 그런 정책도 있고, 그다음에 국토부에서 하는, 국토부에서도 버팀목이라고 그런 정책 제도가 있습니다. 그런 정책들, 지금 국가에서도 지금, 어, 선의의 피해자에 대해서 어떻게 조금이라도 더 그러니까 지원을 해주기 위한 그런 정책들이 있습니다. 혹 모르시는 분들 계신다면 그런 정책들을 이렇게 확인을 하시고 그렇게 해서 지원을 받으시면 많이 좋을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지금 알려주신 것들이 역전세난이나 뭐 영끌족 또 청년들 이런 피해를 좀 막을 수 있는 그 장치가 될 수 있는 정책들이 되겠네요.
그렇죠. 네네.
그렇죠?
그런 사람, 그런 청년들이라든지 그런 분들을 위한 그런 정책들이죠.
네. 음, 알겠습니다. 저도 한번 찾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laughs> 미분양에 대한 이야기를 좀 넘어가 보겠습니다. 뭐 제가 수치를 굳이 여기서 언급하고 말씀드리지 않아도 저보다 너무 잘 알고 계실 것 같아서. 근데 뭐 이게 단순한 아주 무식한 질문이 될지도 모르겠는데요. 물, 미분양 물량이 이렇게 많아진다 이러면은 뭐 이렇게 미분양 공급 자체를 좀 줄이고 이렇게 탄력적으로 좀 할 수 있는 이런 건 아닌 건가요?
기본적으로 민간에서 자율적으로 이렇게 정리가 되어야 되는 그런 사안입니다. 아까 말씀, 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한번 이천십팔 년부터 해서 이천이십일 년도까지 공급이 많이 되었었죠.
네.
그리고 그렇게 공급이 많이 되어지는 그런 상태에서 그러니까 올해 같은 경우에는 지금 칠천 호 정도밖에 밖에 공급이 안 되었습니다. 그리고 내년에도 아마 공급이 또 줄어들겠죠.
네.
그렇게 하면 이 미분양되었던 그런 물량들이 시간이 지남에 따라 이렇게 자연스럽게 해소가 될 수 있도록 그렇게 되어지는 것으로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단 하나 여기에서 아까 말씀하신 그러니까 여기 이 집에 있었는데 분양받아서 가려고 하는 그런 사람, 사람들이라든지 처음 주택을 사는 사람들, 그런 분들에게서 피해가 안, 도도록, 안 가도록 하기 위한 정책들이 어떤 것이 있는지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저희가 포커싱하면서 그렇게 고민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부동산 시장이 뭐 이렇게 계속 뭐 위기다, 뭐 무너지고 있다, 뭐 이런 무시무시한 말들 많이 나오는데 이게 단순히 이제 부동산 시장 자체에만 국한되는 게 아니라는 게 문제잖아요. 뭐 금융이든 다른 게 경제 전반으로 이게 큰 파장을 줄 수밖에 없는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염려가 많으실 것 같거든요.
사실은 이제 저희들은 실물 경기를 하는 친구들이고, 지금 이제 우리 현 정부의 한국은행은 왜 보면 거시경제적 차원에서 지금 인플레 때문에 사실은 여러 가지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이게 사실은 우리나라만의 문제가 아니고 사실 미국도, 미국 같은 경우는 실제로는 내년도 상반기 못 버틴다. 지금 이 어떤 부분들은 지금 그런 부분들만 하더라도 미국이 이제 사실은 이번에 어떤 빅스텝 영향으로 인해서 모기지 금리가 연초에 이 점 팔에서 지금 거의 육 점 팔까지 올라 버렸거든요. 미국도 똑같이 거래 절벽이 나타나고 드디어 미국도 부동산 가격이 떨어지기 시작을 하고 뭐 그런 부분들이 생겨났습니다. 그런 것처럼 이게 우리도 사실은 지금 최근 어떤 인플레 때문에 이제 인플레를 해서 금리를 올려가고 있는데, 결국은 이 부동산 시장에서 내가 이걸 가지고 수익이 나온다, 아니면 이것을 내가 판매를 할 수 있다, 아니면 이걸 매각을 할 수 있다, 시장 예측이 가능해야 되는데 지금은 시장 예측이 안 되는 거고, 거기서 가장 큰 부분이 당장 금리라는 부분입니다. 이런 부분들이 상당히 이제 옥죄고 있는데, 여기에 보면 무수히 많은 땅들 토지 작업이 돼가 있습니다.
네.
벌써 이미 지금 공매를 넘어갔거나 공매 넘어가야 될 단지들이 속속 등장하고 있거든요. 이런 부분들은 결국은 이런 미분양이 아니라 아예 사업 자체를 못 가는, 아까 교수님께서도 말씀하셨다시피 지금 여의도에서 지금 대구 피에프는 아예 되지 않습니다. 이게 건설사도 아예 붙지를 않습니다. 우리가 이천팔 년도에는 삼만 이천 호의 입주 물량 중에 이만 호가 미분양이었습니다. 실제로는 만 이천 호밖에 안 됐다는 거죠. 내년도에 입주하는 삼만 오천 호는 다 계약자가 있습니다.
네.
자, 한때는 건설사 하나만 부도나면, 건설사 몇 개가 부도나면 마이너스 할인 분양을 하든 뭔가 하든 치고 올라갈 수 있었습니다. 이제는 이 개인들이, 이 개인들이 왜 힘들어졌느냐? 이게 얼마 전까지만 해도 피해가 오천만 원, 일억, 이억, 삼억씩 있었던 단지들입니다. 불과 몇 개월 사이에 프리미엄이 다 사라져 버렸습니다.
이천십팔 년도부터 해서 이천이십일 년도까지 대구의 아파트 자그마치 십일만 세대를 공급을 했어요.
음, 네.
십일만 세대를 공급할 동안에 대부분의 이게 작년까지 보면은 분양이 완료가 됐습니다.
음.
그러면은 그렇게 분양이 완료됐던 것들은 지금 입주를 하고 있는 거예요.
네.
또 앞으로 올해도 입주하고 내년에도 입주하겠죠. 그럼 개인들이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개인들의 고통인 거죠.
음.
이천팔 년도는 건설사의 부담이 컸다면은 지금 오늘날의 문제는 개인들이 많은 주택을 가지고 있으니까 집값 하락을 고스란히 개인들이 받고 있다는 겁니다.
음.
심지어는 마이너스 피까지 떠버렸거든요. 근데 이분들이 아까 말씀하셨습니다. 어떤 투기꾼이나 투자자들 우리가 어떻게 보호해 줄 수 있느냐. 맞습니다. 그렇게 생각하면 편하게 할 수 있지만 그분들이 무너지면 경제가 무너진다는 겁니다. 왜? 우리 시민들이고. 근데 거기서 어떤 투기적인 수요들, 집을 몇십 채씩 갖고 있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 어쩔 수 없겠죠. 근데 선의의 피해자들은 사실 어떻게 하든지 막을 수 있는 방법, 그리고 사실은 우리가 지방정부나 저 같은 뭐 전문가나 교수님들이 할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열심히 건의하고 그걸 어떻게 받아들이고 거기에는 언론도 같이 도와주셔야 될 것 같고, 그게 되지 않으면 결국은 올해보다 내년, 내년보다 내후년, 왜냐하면 이게 누적돼 갈 거니까요.
네.
예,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조금 더 깊게 생각하는 시기가 돼야 되지 않겠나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 앞서서 이제 소장님께서 주신 답변 관련해서 또 국장님도 고민이 대구시 차원에서 너무 많을 것 같은데 이런 부분 특히 뭐 지역 쿼터제라든가 어떤 부분들 특히 또 위축지역 지정에 대해서도 검토를 하고 계신지도 궁금하거든요. 국내엔 사실 사례가 없던 걸로 알고 있는데 그만큼 지역의 상황이 좀 중한 게 아니냐, 이런 게 필요하지 않냐 목소리는 계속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어떻습니까?
지금 현재 위축 지역에 관련돼 가지고는 말씀을 하셨는데요. 아직까지는 그런 단계까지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직까지 위축 지역 관련돼 가지고 지정된 사례도 없고, 그렇기 때문에 이 사태가 조금 더 심각한 사태가 되어진다면 그때 한번 고민해 볼 필요는 있으리라고 생각되어지는데, 지금 시점에는 그, 그것까지는 아니라고 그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최후의 카드다.
네, 그렇습니다.
그런, 그럴, 그걸 고민할 때가 오지 않기를 바라겠습니다.
지금 현재 십 년 만기 국고채 수익률이 이 점 칠팔 퍼센트, 그리고 물가 상승률이 한 사 퍼센트대 초반인데 요 갭이 가면 갈수록 줄어들 것 같아요. 그래서 대다수의 저명한 애널리스트들은 이제 올해 지나고 내년 초가 되면 금리가 더 이상 상승하지 않을 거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럼 이것만 놓고 봤을 때 앞으로 부동산 시장이 지금보다 더 힘들어질 거는 안, 더 힘들어지지는 않을 것 같아요. 다행스럽게. 그 다음에 지금 정부가 물가를 잡기 위해서 금리를 빅스텝을 여러 차례 걸쳐서 올렸지 않습니까? 그럼 물가 또한 잡힌다면 결과론적으로 금리 인상은 이제 내년 한 어, 이맘때가 되기 전에는 더 이상 올라가지 않을 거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어, 화속에 복이 온다고 부동산 시장이 한번 이렇게 흔들거리고 나면 오히려 실수요자, 즉 지금처럼 어, 영주택자들, 집이 한 채도 없는 분들이나 실수요자분들은 오히려 여러 가지 지금 정부가 작년 칠월 일일부터 디에스알 삼 단계를 적용하면서 어, 총 부채가 일억이 넘어가게 되면 디에스알 삼 단계를 적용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대출이 전혀 안 돼요. 그런데 어, 영, 영채, 즉 집이 하나도 없는 분들한테는 예외적으로 팔십 퍼센트까지 대출을 해주고 있어요. 가격 하락기에는 오히려 이분들이, 어, 전세로 거주하시다가, 어, 한 이 년, 삼 년 지나서 실질적으로 주택을 매입해야 될 시점 가면, 어, 전세를 재개하기보다는 오히려 주택을 매입하는 아주 절호의 기회다. 그래서 이 기회를 절대로 놓치지 말아라. 이런 말씀은 꼭 드리고 싶습니다.
그 뭐 저처럼 내 집 마련을 꿈꾸는 사람들께는 오히려 좋은 타이밍이다.
예, 아주 좋은, 예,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이 기회를 꼭, 예, <laughs> 놓치지 마십시오. <laughs>
분양가는 부르는 게 값이었죠.
그러니까요. 여기에 무슨 칠억을 하냐, 뭐 여기에 무슨 팔억을 하냐, 뭐 그런 생각이 들 만큼, 전문가들도 그런 생각이 들 만큼 그렇게 분양가가 높게 불렀던 그런 시기가 있었어요. 그렇지만 지금 같은 경우에는 많이 분양가도 합리적으로 내려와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나쁘게만 볼 것이 아니라 지금 이것도 하나의 현상인 거죠. 현상에서 우리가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대응을 하느냐라는 부분에 있어서는 우리 시민들의 이 현명한 판단이 필요한 그런 사안이라고 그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러니까 실수요자는 너무 비관할 때만은 아니다. 이렇게 정리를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뭐 긴 시간 답변을 주시느라 너무 고생하셨는데 공통 질문 세 분께 마지막으로 여쭤보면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사실 이 시청자분들도 가장 궁금한 질문 이걸 것 같아요. 도대체 그러면 언제 시장 좀 풀립니까? 좋아집니까? 이걸 것 같은데 소장님부터 순서대로 쭉 여쭤보겠습니다.
아마 이제 시장에서 수요 균형점이 오는 시기가 보통 이제 전문가들마다 한번 한 삼 년이 올 거다, 뭐 육 년이 올 거다 이런 정도로 가는데, 일단은 제가 봤을 때 한 삼 년 정도는 어떤 공급의 시장이 이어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근데 어, 결국은 뭐 정부나 아니면 어떤 글로벌 어떤 경제 시장에서 어떤 호재가 오냐에 따라서 이 시기가 좀 단축될 거예요. 아마 단축되기는 조금 쉽지 않을 것 같고요. 아마 삼 년 정도는 일단 이 위기상이 올 거고, 이 위기에는 반드시 기회가 있으니까 그 기회를 좀 가져갈 수 있도록 그 노력을 해야 되는 부분이 있을 것 같습니다. 또 하나는 조금 불투명할 때는 실수요자 시장이었던 전세 시장에서 잠시 머물러 계시다가 이런 어떤 후행지수라고 볼 수 있는 매매가격 지수의 어떤 변동에 따라서 내가 시장에 들어가고 안 들어가고를 한번 판단하는, 약간 관망하는 것들도 좋지 않겠나 그렇게 보여집니다.
앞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내년 되면 이제 금리가 정점을 찍는다. 그래서 지금은 오히려 저는 역설적이게도 대출을 받을 때는 지금은 어, 변동금리를 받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고정금리가 아니라. 그래서 변동금리를 받아서 금리 하락기를 대출을 받을 때는 그걸 염두해야 되고, 만약에 예금을 든다고 하면 당연히 지금 고금리, 고정금리를 드려야 되겠죠. 단 이제 앞서도 계속 말씀드렸는데 어, 이제는 정부가 지금 가장 우려하는 게 가계 부채가 늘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쉽게 규제를 풀어주지 못하고 있는데, 자연스럽게 금리 하락기로 접어들면 가계대출에 대한 리스크도 줄어들기 때문에 정부가 이 대출도 풀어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때 물 들어오면 노젓는다고 실수요자들은 이제 금리가 조금 하향식으로 좀 떨어진다면 어, 변동금리를 잡아가지고 어, 정부의 어떤 이 대출 규제 완화에 힘입어서 어, 오히려 어, 아까 소장님 말씀하셨듯이 지금 대구가 한 삼 년 안에 입주 물량이 약 한 육만 오천 채가 예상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은 말고 오히려 내일, 모레, 즉 시간이 뒤로 갈수록 어, 매수자의 시간입니다. 지금은 철저하게 기다리시라. 기다리시고 시점은 한 이, 삼 년 지나서 예, 집을 매, 매수하시는 게 아주 어, 철호의 기, 기회지 않냐 이런 생각을 합니다.
어, 여러 가지 정책적으로 우리 시에서 여러 가지 불안정한 상황을 최대한 안정화시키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시뿐만 아니라 중앙정부에 건의할 사안들은 중앙정부와 긴밀하게 협의를 통해서 시민분들이 불안해 안 하고 선의의 피해가 발생하지 않도록 저희가 최선을 다해서 좋은 정책들을 만들어서 주민들, 시민들께 그렇게 제공토록 그렇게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뭐 오늘 이렇게 긴 시간 세 분 자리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뭐 처음부터 사실 예상을 했던 지점이지만 부동산 시장에 대해서 뭐 너무 낙관할 수 있다거나 혹은 뾰족한 뭐 묘수가 있다거나 이런 건 말씀을 들어봐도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어쨌든 너무 비관하지 말고 어, 빠른 시일 안에, 가능한 빠른 시일 안에 좀 안정을 찾아가기를 바라고 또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시간 내어주셔서 세 분 모두 고맙습니다.
어, 사실 집값 하락을 막을 수 있는 대책은 없습니다. 어, 우리가 집값은 지금보다도 더 떨어질 수밖에 없고요. 어, 우리가 아시다시피 지금 금리 부분도 있고 또 대구의 입주 물량이 이렇게 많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지금 고민스러운 거는 뭐냐 하면은 이 하락하는 정도를 급락으로 갈 것이냐 아니면 하락하는 거를 좀 출구를 열어주면서 서서히 내려가게 할 것이냐, 이 차이가 있는 거지.
네.
우리 다들 아시다시피 지금 앞으로 가격 조정은 불가피한 것은 사실인 거죠.
우리 안에서는 계속해서 변화의 시도를 하고 노력을 하고. 선생님 혹시 인터뷰 좀 가능하겠습니까? 왜 관심 없는지 물어봐도 돼요?